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이인편 제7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문장이 보니까 지난주보다 간단한데 오늘은 이 논에서 그런 말이 나왔는지 우리 속담인지 모르겠으나 아마 여기서 파생되어 나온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가끔 그런 말을 하잖아요. 뭐 그 사람 행실을 보면 그 사람을 어떠한 성격이 가지는지 알 수 있다. 그 사람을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 사람을 알려면 술을 먹어보면, 같이 마셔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온다 라고 하듯이 아마 그런 느낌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와 닿는다면 이 문장은 바로 그런 뜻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빨리 이해가 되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먼저 읽어드린다면 자왈 인지과야 각어기당이니 관가면
사지인이라.
해석하면 자왈 공자께서는 말씀하셨다. 인지과야, 사람의 허물은 이제 이런 과는 과실이라고 과실. 이 과실은 이제 허물이라는 뜻인데요. 뭐 잘못된 행동 그런 건데, 각어기당이라, 이 각은 각자 할 때 뭐 각기 논다 뭐 그런 뜻이고, 요 당은 무리당자거든요. 무리당, 같은 부류, 유유상종한다 할 때 그런 당이고, 요건 어는 지난번에 뭐 행동의 대상에서 말하는 그런 조사가 아니고 여기는 동사입니다. 동사. 뭐냐면 각기 따, 그러니까 사람의 허물은 각기 그 부류에 따라 다르다. 그 부류에 따라 딴다. 뭐 이런 의미죠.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가 쉬운지 모르겠으나, 뭐 사람의 이 잘못은 각각 그 부류에 따라 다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양반이 저지른 허물과 상놈이 저지른 허물이 뭐 잘못이 다 다르고, 또 뭐 학생이 저지르는 허물과 선생이 저지르는 허물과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아마 그런 뜻으로 선한 것 같아요. 관과면, 이 관은 관찰하거든요. 과자는 이제 과실과 아주 똑같은. 그러니까 사람의 과실을 관찰해 보면 이지인이라, 이자가 아니고 사자거든요. 이 사자. 관가면 사지인이라. 요때 이 사자는 뭐 지시대명사가 아니고 보니까 접속사 같아요. 접속사. 접속사. 예를 들어서 뭐 A이면 B다라고 그러 하듯이. 그러니까 사람을 관찰하면 이를 알 수 있다라고 그러네요. 관가면 사지인이라. 그렇죠. 뭐 아까 제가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그 사람 행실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처럼 어떤 과실을 관찰해 보면 그 사람이 인한지, 즉 인자한 사람인지 불인자인지 알 수가 있다라고 바로 그런 얘기 같아요. 뭐 똑같은 잘못도 인자스럽고 어떤 거는 또 불인자스러운지 좀 애매하지만 잘못은 똑같은 잘못인데 아마 이 문장이 이런 것 같아요. 뭐 애가 너무 바른 사람은 애 너무나 따지다 보니 제3자의 입장에서는 요거는 제가 보니까 제3자의 기준에서 보는 것 같아요. 제3자의 기준에서 뭐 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을 때 뭐 공자시대 때 보면 자로, 공자의 제자 자로가 있었는데 자로가 누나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상복을 입는데 뭐 몇 개월 입는지는 모르겠지만 복 입는 기간도 다 정해졌잖아요. 요즘은 복은 뭐 49세 지낼 때까지만 뭐 복 입는다라고. 옛날에는 뭐 왕도 보면 첩은 6개월이고 본부인은 뭐 1년인가 뭐 그런 얘기 있는데, 자로가 공자의 제자 자로가 누나가 죽고 난 다음에 복을 입는 기간 지나면서도 계속 그 상복을 입고 있었다. 그거 보면 잘못이죠. 저 공자의 눈에를 보면. 그러니까 어떤 인한 사람은, 즉 요 인한 사람은 이제 뭐 애가 너무 밝으니까 그게 너무 지나치지 않겠냐라고. 불인자라는 뭐 애가 뭐 어떤 사람이 도둑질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도둑놈이니까 뭐 그렇게 잘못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걸 현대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라고 봤었을 때, 요즘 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두의 그 사람 행실을 보면 그 사람 관가를 그 사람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 우리나라 속담이 틀린 말은 아니고, 여기서 저는 이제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저는 달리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이런 과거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잣대라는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모든 사람은 변하기 마련이잖아요. 오늘의 현재는 과거의 그런 밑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현재가 있는 거고, 미래는 현재 내가 어떻게 삶을 사느냐에 따라 미래에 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과거의 잣대를 보고 그래서 그 사람을 평가를 하면 그 사람 현재는 또 바뀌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갖고 계속 과거의 잣대로만 갖고 계속 평가를 하면 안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지고, 또 하나 이제 아까 어떤 평가를 할 때 제3자의 기준에서 봤다고 했을 때 자로는 본인은 눈 어두우시니까 슬프니까 상복을 더 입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3자의 눈에는 이제 그렇게 보이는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가 내가 갑인데 누가 을이 이상하게 나한테 자꾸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한다는 것은 나의 기준에서 보면 그렇게 잘못된 행동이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절대 잘못된 행동이 아닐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누가 거짓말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만약에 이 갑은 에서 을이 거짓말을 한다고 하면 오히려 고맙다고 얘기해야 될 상황도 있어요. 왜? 나는 갑이란 존재이기 때문에 을은 만약 갑과 을 사이에 갑이 존재가 아니면 을이 거짓말을 할까요? 그렇지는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평가하지 마시고 왜 을이 그렇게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것을 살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에 따라 내가 행동하면 되는 거지, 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행동했다 해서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탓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저는 또 비슷한 얘기를 계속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프면 쉽게 말해서 하늘에 대한 것도 어떤 것도 자기 자신을 대신을 못하거든요. 나도 지금 최근에 자세가 삐뚤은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왼쪽 다리가 약간 길고 오른쪽 다리가 갑자기 짧아졌던데 결국은 내 아픈 걸 누가 대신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침에 급하게 병원 또 갔다 오기도 했는데 결론적으로 내 주위에 어떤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만약에 내 자신이, 갑인 내 자신이 거기에 있어서 못마땅히 여겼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탓할 게 아니라 내 자신부터 왜 저 사람이 내한테 저렇게 할까? 내 스스로 행동을 생각을 바꾸면 그러면 이 주위 분들이 나한테 그런 잘못된 행동으로 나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속담에 요즘 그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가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쓰는 어떤 속담의 용어들이 이 과거에 우리가 유학자 집안에서 계속 공부했던 논어 이런 대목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요 정도 하고 다음 문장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으로 제가 예고를 하는데 공자께서는 그런 얘기를 했다. 저는 아침에 뭐 돌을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라는데 그 대목에 대해서 다음 주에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